계속해서 다음 전화 이어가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연결은 됐는데 목소리가 너무 작게 들려서.
네네.
네, 반갑습니다. 어떤 점이 궁금하실까요?
아, 제가 이제 결혼 앞둔 삼십 대 중반인데요.
아, 네.
네네. 이제 뭐 제가 아내 될 사람이랑 현재 이제 조합 설립 임박한 둔촌동 지하에 빌라를 이제 소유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결혼하면서 이제 뭐 저랑 이제 뭐 아내랑 돈이 합쳐가지고 이제 뭐 돈이 한 육억에서 칠억 정도 있는데 사실 저희가 이거 이제 뭐 좀 정리 좀 하고 해서 뭐 아파트 전세를 갈까 이런 뭐 생각을 하고 있는데 네, 뭐 저희 이제 아내 좀 부모님이 뭐 부동산 중개업을 좀 하고 계신데 그냥 대출을 받아서 뭐 아파트를 사는 게 어떠냐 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네. 네. 어, 네. 음.
그래서 뭐 좀 고민이 많은데 제가 이제 주거지가 이제 강동구인데 어 그래서 근무지 근처로 좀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뭐 어떤 게 이제 맞을지를 좀 몰라서 한번 상담 받고 싶네요.
네. 음, 음. 아, 그러시군요. 일단 결혼은 축하드리고 아내분이 또 이런 집도 있으신데 아내분, 그러니까 장인 장모님은 또 부동산 중개업을 하고 계시는데 이런, 어, 알겠습니다.
네네.
네.
저희 이동주 전문가님 연결해 드릴 거니까 이 상황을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laughs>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목소리를 조금만 올려주세요. 잘 안 들려요.
아, 네네.
네네. 그 결혼을 앞두고 있고 어, 장인, 장모님 되실 분들이 중개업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네.
그래서 어, 어, 자금을 모았더니 한 육, 칠억 정도 되는데
음.
네.
이거 갖고 나는 전세를 가려고 했더니 어,
음.
네네.
이분들이 어, 내 집 마련해라 이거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음.
네네.
음, 우리 그 옛말에 그 어른분들 말 들어, 말 들어서 손해볼 거 없다라고 하거든요. <laughs> 특히 또 이 그 어르신분들이 어, 전문 분야에서 일을 하고 계시잖아요.
음, 네네. 네.
네, 굉장히 좋은 조언을 해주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뭐 아내분이 어디에 주택도 갖고 있다며요.
음.
네네.
어, 그러면 그 새로 구입하는 주택은 누구, 누구 명의로 할지는 좀 고민이 되겠네요. 그죠?
네네, 맞.
근데 저 같으면, 어, 먼저 어디를 뭐 어떻게 하라 이 말씀 중에 말씀드리기 전에, 어, 저는 이렇게 혼인합가라는 거 혹시 들어보셨어요?
마- 말씀해 주세요.
혼인합가라는 주택이 있어요. 그러니까 결혼 전에 각각 일 주택을 갖고 있으면 일 주택을 갖고 있다가 혼인을 한단 말이에요.
음.
혼인을 해요. 그러면, 어, 십 년, 십 년 동안은, 십 년 동안은 이 각각 일 주택을 따로따로 봐요. 그러니까 비과세 요건을 갖추면 비과세를 받을 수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요 아직 혼인 전이니까 지금 우리 시청자님 같은 경우는 요런 거를 좀 어차피 내 집 마련할 거니까 요런 제도를 조금 활용해 보면 좋겠죠.
네.
그죠?
네네네. 무슨 알겠,
어, 이 이야기를 먼저 제가 꺼내는 거는 임대 가지 말고 내 집 마련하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음, 네, 알겠습니다.
음.
네, 그렇게 해서 하되, 자, 강동구라며요.
네.
강동구 근처고 직장이 여기고, 그래서 이쪽에서 머물고 계시, 뭐, 저, 이쪽에서 주택을 구입하면 좋겠다 이 말씀이시잖아요.
네네.
예, 그 구입할 때 많죠. 왜냐면 거기다가 대출을 조금 안으세요. 대출을 조금 안으시면 어, 아마 여기 길동역 근처에 가면, 그죠?
네.
어, 길동역. 어, 길동역 근처에 가면 몇 개 몇 개 단지를 한번 봐볼게요.
음.
네.
어, 길동역 근처에 가면 여기 강동 자이 아파트 앞에 프라자라는 거 있고, 여기 보면 여기 이제 지하철역 들어올 거니까.
음.
그리고 또 어, 위쪽으로 조금 올라가면 굽은다리역에 삼익파크나 삼익가든 요거 지금 재건축하고 있고, 어, 다음에 또 보면은 명일주공에서 요거는 이제 금액이 조금 이제 힘에 부치긴 할 거예요.
어.
이, 이 단지는 조금 보유하고 자금하고 대출을 하더라 하더라도 여기도 고려해 보실 수 있고, 아니면 저기 삼익그린 이 차도 고려해 보실 수 있고, 지금 현재 보유하고 계신 자금으로 대출 조금만 안지, 아, 어, 안으면 갈 수 있는 곳이 너무 많아요, 이 지역에.
음.
음.
그렇지, 제가 말씀드린 곳들은 전부 다 뭐냐면 재건축을 앞두고 있는 거잖아요.
네네.
자, 재건축이라는 건 뭐예요? 결국은 개발의 가치를 갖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개발의 가치를 갖고 있는 것이라는 거는 일반적인 구축과는 다르게 나중에 시간이 지났을 때 가격 상승폭이 훨씬 크겠죠.
네.
그렇지 않을까요?
네네.
네네. 네. 요렇게, 요렇게, 요런 것들 좀 구입을 하세요.
음.
지금 굉장히 지금 좋은 말씀을 드리는데 이렇게 별로 감흥이 없으시네. <laughs>
아, 무슨 말씀인지 알 것 같긴 했어요.
네?
네네. 아니, 저도 이제 뭐, 지금 뭐, 사실 뭐 아파트보다는 이제, 그러니까 전세를 가냐, 구매를 하냐에 초점이 있어가지고, 무슨 말씀 하신지는 이해했습니다.
네. 네. 네네. 네, 그럼 다 이렇게, 이, 저, 이렇게 움직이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힘을 좀 내시기를 <laughs> 바랍니다. 일오사사 팔오이공 계속해서 다음 전화 이어가겠습니다. 힘차게 받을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어떤 점이 궁금하실까요?
예, 제가 경기도 다산 신도시 이편한 자이 이십오 평형에 이십, 이천십팔 년도에 분양받아서 살고 있고요.
네. 네.
작년 삼월에 자양 이동 그 A구역 도생을 일 점 오 룸 매수해가지고 지금 현재 일시적 이 주택이에요.
음. 네.
제가 궁금한 건 거주하고 있는 아파트를 매도해서 양도세 비과세 혜택을 받는 게 좋을지 아니면 자양동 그 도생을 임대사업자 등록하는 것이 좋을지가 고민이고요.
음. 음. 네.
그리고 자양 이동 A구역 모아주택 전망이 어떨지 전문가님 의견이 궁금합니다.
음. 어, 이제 세금적인 부분도 물어주셨고 자양 이동 A 구역의 앞으로의 전망까지 두 가지 질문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동주 전문가님 바꿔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일단 일시적 이주택을 할 거냐 말 거냐부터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음.
네네.
근데 그럼 이거 팔면 어디 가실 건데요?
아, 그 팔면은 어, 전세로 옮겨야 되나 지금 고민이에요.
아, 저 같으면 그냥 등록하겠어요.
아, 그 임대 사업자 등록이요?
예, 임대사업자 등록해서 빠져나가시고, 그죠?
네. 네네.
그리고 그 자양, 그 자양 이동의 그 모아타운 추진하는 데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예. 자, 이렇게 한번 볼게요. 자양동에 지금 모아타운이 굉장히 많아요.
네.
어. 여기도 있고, 또 여기도 있고.
음.
여기가 지금 다 지정된 곳이에요. 그죠?
네.
어. 그리고 여기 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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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개발 또 지정된 곳도 있고. 자, 그래서 남은, 남은 곳이 이제 원래는 이 자양 이동이 여기 A구역, 여기 C구역 해서 요 두 군데인데 지금 열심히 동의서 걷고 있죠. 동의서 걷고 있고 조건을 맞추려고 하는데 어, 전부 다 이 지정된 곳들이 거의 다 언제 지정됐냐면 음, 이십사 년도에 지정이 됐어요. 이십사 년도에 지정이 되다 보니까 어, 이것도 조금 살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같은 지역에, 같은 지역에 어, 많은 곳들이 지정되다 보니까 추가적으로 빠른 속도를 더 내기에는 약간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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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요 중간에요. 요 B구역 같은 경우도 관, 용역이 발주에 지정, 대상지를 선정을 해놓고 확실하게 지정하는 그 지정 용역이 이십육 년도에 끝나요. 이십육 년 일월에 끝, 용역 발주가 이때 끝나기 때문에 요 두 지역은 확률도 높지만 어, 속도는 조금 걸릴 수도 있다. 이렇게 조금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고 접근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아예 A구역이라 그랬나요, 아까?
네.
네, 에이 사 구역이요.
여기 갖고 있는 거를 임대 등록을 하시는 게 조금 마음이 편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아,
음. 그리고 또 임대 등록을 하는 순간 좀 자유로워지세요. 내 거주주택의 이동도 자유로워지시고, 그리고 거주주택을 팔고 내가 전세로 간다. 저는 그거 반대해요. 거, 물론 이게 아파트로 바뀌면 요 아파트에 입주하면 돼 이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지만 이게 아파트로 바뀌려면 앞으로 한 십 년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네네.
그럼 그 기간 동안 내가 계속 전세로 거주한다고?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차라리 아까 다산 자이 보니까 저, 저 지하철역하고도 접근성이 좋, 좋은 것 같아요. 그죠?
네.
음, 그래서 물론 다산 신도시가 지하철역 접근성 좋은 곳이 가격이 어느 정도에 와 있느냐라고 봤을 때는 추가 상승 여력이 더 높냐 낮냐라고 봤을 때 조금 낮아요. 그래서 그 거주주택을 다시 매입하는 걸로 갈아타는 건 제가 찬성을 하는데 그거를 팔고 임대로 가는 건 제가 반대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계속 구, 내 집 거주하는 주택을 계속 구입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 차라리 임대 등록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 그러면, 예, 예.
아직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면 임대, 단기 임대를 하고 지금 다산 신도시를 매매를 하고 다른 곳으로 뭐 아파트를 구매해서 가는 건 어떤가요?
네. 어, 그거 괜찮다고요. 괜찮고 지금 그 단기 임대 육 년짜리 부활했잖아요.
네. 네네.
네, 그거 등록하시면 돼요.
아, 그리고 하나 더 궁금한 건 주위에 그 왕숙지구가 들어서면 이 다산 신도시에 좀 미칠 영향도 살짝 궁금하거든요.
네. 네. 역세권은 살아요.
어.
네.
역세권과 뭐 비역세권은 이제 힘들어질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가격 상승, 추가 상승 여력이 높지가 않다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아, 네네.
그래서 저 같으면 처분하고 조금 더 들어오겠죠.
아,
구리 쪽으로 내려오겠죠, 저 같으면.
아, 예.
음, 어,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네네네.
네, 추가적인 건 다시 한번 또 고민 한번 해보시고 상담을 다시 한번 신청해 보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전화 주셔서 반가웠습니다. 저희 다산 얘기 함께 나눠봤습니다. 저희 방송에서 언급된 부동산 관련 설명은 전문가 개인의 의견입니다. 투자하실 때는 나의 성향 잘 파악하시고 투자에 대한 판단은 본인의 몫이라는 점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저희 다음 전화 이어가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떤 점이 궁금하실까요?
아, 저희는 지금 경기도 양주 옥정 신도시에 살고 있어요.
음. 음. 네.
옥정 신도시에 살고 있는데 좀 여유가 있어서
음. 네.
한번 다시 또 옮겨보고 싶은데 여기 옥정에 그래도 좀 좋은 입지 조건에 분양 예정이 시월에 있거든요.
네. 음. 네. 네.
대방건설에서 하는 거.
음.
거기로 가야 될지 아니면 옆에 바로 옆에 회천 신도시에 예, 회천 중앙역 뭐 초역세권이라고 하는데 그건 좀 아니고 대광 로제비앙 지금 분양 중이거든요.
네. 회천, 네. 네. 네.
근데 어느 쪽으로 가야 될지 회천 신도시로 가야 될지 아니면 옥정에 그 옥정 중앙역 생기는 그 주변에 대방에서 분양 계획이 시월에 있거든요.
음. 음. 네. 음. 네.
거기로 가야 될지.
음, 알겠습니다. 옥정으로 가느냐, 회천으로 가느냐, 지금 이 고민을 하고 계시는 거고, 저희 이동주 전문가님 연결해 드릴 거니까 얘기 한번 나눠보세요.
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아니, 지금 옥정에 갖고 계신데 옥정에 또 갈까요?
네. 아니, 근데 좀 여윳돈이 있어서 좀 옮, 좀 옮겨야 좀 재테크가 조금이나마 될 것 같아서.
네. 네. 거주주택을 옮기시려고?
네.
음.
아니, 그 양도세 때문에 선생님, 그 자유롭지 않잖아요.
네.
일가구 이주택이.
네, 그렇죠. 예.
네. 그래서 그냥 하나씩 달랑달랑 옮겨야, 옮기고 싶은데 어느 쪽으로 가야 될지.
예.
지금 옥정, 네.
제가 그냥 대, 그 대, 대략 이렇게 양, 옥정 신도시랑 회천 신도시를 그려봤어요.
음.
네네네.
옛날에 이게 양주 신도시라 그랬어요. 그죠?
네네.
음.
예, 근데 주, 이게 되게 특이한 게 주민들이 이거 싫다고 했어요, 이거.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옥정하고 회천으로 바뀌었어요. 그죠?
네네.
음.
근데 옥정은 거의 끝나지 않았어요?
끝났는데 그 옥정 중앙역 그 자리에 마지막 그 중심, 예, 중심 상가에 빈 공간이 있거든요.
네. 네. 그죠? 마지막 단지 남은 거죠? 네. 네. 네.
거기에 아파트 모델하우스들이 쭉 있었어요.
네.
근데 그게 철거, 철수가 되면서 이제 그 자리에 대방에서 시월에 분양을 한다고 그래요.
네, 네. 자, 보세요. 제가 지금 말씀하시는 거 들으면서 두 개의 선을 그었어요.
네.
지도에다가.
음.
네네.
어, 아까 뭐 옥정 중앙역 예정 그 칠 호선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네.
예, 하나는 제가 칠 호선을 그었고 하나는 제가 지티엑스 C를 그었어요.
네. 네네.
둘 다 개통 시기가 지금 현재 조금 지연돼요. 조금 지연돼서 둘 다 뭐 당초 뭐 이십팔 년 얘기하고 있는데 아마 이천삼십 년 정도 돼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이 개통 시기가.
네네.
그럼 자, 칠 호선도 타면은 서울 강남 들어와요. 그죠?
네.
지티엑스 C도 타면은 어디 들어와요?
강남 가죠.
강남 들어오죠.
네네.
자, 지티엑스는 이 덕정에서 타면은 얼마 만에 강남 들어올까요? 이십 분이면 들어오죠.
네.
음.
칠 호선 타면 얼마 만에 강남 들어갈까요? 한 사십에서 오십 분 걸리죠.
사십 분. 네네.
음.
예. 누가 좋아요?
지티엑스.
그러면 지티엑스 C네요, 선생님.
지티엑스가 좋죠. <laughs> 그러면 자, 나는 내가 옮기려고 하는 거는 자, 세금 혜택, 양도세, 비과세도 받고 또 옮겨 탄 주택이 호재를 적용받아서 가격이 더 많이 올라서 많은 차익, 차익을 또 얻었으면 좋겠는 마음으로 이전, 어, 저, 거주 이전을 하는 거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 두 개의 호재, 여기는 딱 두 개의 호재예요, 그냥.
네.
공교롭게도 그 두 개의 호재가 같은 교통 호재란 말이에요.
네.
그럼 이 교통 호재는 지티엑스와 일반 노선을 비교했을 땐 지티엑스가 앞설 수밖에 없어요.
네.
시간이 굉장히 많이 단축되잖아요. 우리가 이, 이, 이 신도시가, 이, 이 신도시가 총 여기 세대수가 거의 한 칠만 세대 되죠. 그죠?
네.
두 개 합하면 한 칠만 세대인데 이 거대한 주거지가 조성이 됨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다른 곳에 비하면 조금 속상해요. 그죠?
네.
가격대 형성되는 게. 그 이유는 딱 하나란 말이에요.
네네.
그 이유는 접근성이란 말이에요. 접근성. 어디와의 접근성일까요?
네.
이게 과연?
서울이요?
결국은 서울과의 접근성이잖아요. 그죠?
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아니, 나는 서울 안 가. <laughs> 난 여기만 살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거는 나고 전체적으로 주거시장을, 이 시장 자체를 바라볼 때는 얼마만큼 접근성이 좋냐, 어디와 서울 도심과의 접근성이 얼마만큼 좋냐에 따라서 주택가격이 많이 달라지잖아요.
네.
그렇죠?
네네.
우리 알고 계시잖아요, 시청자님도. 그죠?
네.
그래서 이번에 옮길 때는, 옮길 때는 확실하게 접근성을 획기적으로 개선시킬 수 있는 확실한 호재가 있으니까 이걸 따라가는 게 맞다.
근데요, 교수님, 그, 저, 봄에 한 몇 개월 전, 한 삼 개월 전쯤, 그, 라디오 엠비씨 손경제라는 프로가 있거든요, 아침에.
네, 네, 음. 네, 네, 있어요. 예.
네, 거기에서 나왔는데, 지티엑스-C가 이게 무산될 수도 있을 정도라고 나오더라고요.
네, 네. 자, 자, 그거는 그럼 칠 호선은 무산 안 될까요?
네. <laughs>
똑같은 얘기예요, 그거는.
아, 그래요?
그렇죠? 결국은 뭐냐면 도대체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결국은 재정 문제잖아요.
네. 네.
그죠?
네, 네.
그리고 이제 정부 바뀌었죠?
네.
이번 정부 바뀌면서 뭐라고, 뭔, 무슨 얘기했어요?
빨리 조기 개통한.
지티엑스 얘기했죠?
네, 네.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재정 투입하겠죠, 이제.
그러겠죠.
네. 그럼 답 나왔잖아요.
근데 교수님, 지금 그 회천 신도시가 대광 로제비앙이 제가 볼 때는 다음 차에는 좀 더 역세권에 가까운데 지금은 현재는 역도 회천중앙역이 생긴다고 했는데 아직 예산도 확보가 안 네.
네. 네. 네. 음. 음. 네. 자, 봐보세요. 내가 좋아하고 내가 있는 거를 사랑하면은 돈 버는 거하고는 거리가 멀어져요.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더 좋은 거를 말씀을 드렸을 때는 그 말을 듣고 움직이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음, 네.
네.
<laughs>
이렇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어머님이 일단 옥정에 지금 집이 있기 때문에 <laughs> 옥정에 대한 사랑이 크신 것 같은데 회천 쪽으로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의견을 드렸습니다. 참고해 보시기를 바라고요.